안녕하세요. 한국농약백화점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, 저기 배추들 이제 다 심으셨죠? 많이들 심으셨을 것 같은데, 올해가 배추 키우기가 정말 힘든 해였던 것 같습니다. 모종 키우기도 힘들고, 또 모종을 심어가지고 살리는데도 굉장히 힘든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이제 배추를 이제 다 심었는데, 또 이게 또 문제가 있습니다. 벌레가 무지하게 많이 생겨요, 지금. 배추 심으신 분들 이틀 정도 지나면은 청벌레가 다 뜯어먹었다느니, 벼룩벌레 꼈다느니, 뭐 귀뚜라미가 다 잘라먹었다느니, 그런 지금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배추 심은 지 십 일 됐는데 약을 두 번 쳤는데도 벌거지가 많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앞으로는 어떻게, 어떻게 방제를 해야 될지, 날씨가 따뜻해지기 때문에 좀 계속 이럴 것 같아서 앞으로는 어떻게 방제를 해야 될지, 그리고 지-, 지금 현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기 벌레가 많아졌기 때문에 배추를 심고 나서 좀 벌레가 좀 바로 끼는 상황이에요. 그리고 또 조금 끼는 것도 아니고 많이 끼고 있습니다. 요거를 방제를 해야 되는데, 보통 그전 같으면은 이제 분무기로 약을 쳐서 했는데, 지금은 활착도 하기 전에 아무것도 안 해도 타 죽는 지금 상황에 활착도 하기 전에 벌레가 끼기 때문에 약을 방제하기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에요. 그래서 있는 게 약을 침지해서 밭에 나가기 전에 모종 상태에서 약을 침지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게 이제 미네토 듀오라는 거랑 베리마크라는 거, 요거를 침지해서 많이 씁니다. 또 고추 할 때도 많이 썼었죠. 근데 이제 요게 그전 같으면은 요 한 병 가지고 스물다섯 판 밖에 못해서 이게 비용이 부담이 돼서 그전에는 많이 안 하셨었는데, 지금은 요거 한 병 가지고 한 마리에서 좀 요 양쪽에 요 사용 방법처럼 사십 판까지 해도 약 효과가 있다라는 게 저기 나왔기 때문에 뭐 가격에 대한, 뭐 비용에 대한 부담을 많이 줄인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밭에 나갔을 때 바로 약을 치기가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, 왜 활착이 되기 전에 약 치는 게 약기 때문에 부담스럽기 때문에 요 저기 미네토 듀오나 베리마크를 꼭 침지해서 들어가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요 침지할 때는 여기 미생물 약제, 뭐 아쿠도 같은 거나 그리고 발근제는 꼭 같이 해서 빨리 활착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배추를 이제 심게 되죠. 침지를 해서 심게 되는데, 심게 되면은 이제 또 바로 뭐 귀뚜라미 같은 애들이 와서 다 잘라 먹어요. 저, 저도 길에 다녀보니까 엄청 많더라고요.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심고 나서 뭐 한 이틀 정도 있다가 싸이매트나 대풍처럼 귀뚜라미나 벼룩벌레를 잡을 수 있는 약을 한 번 더 뿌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벼룩벌레야 뭐 베리마크나 미네토 듀오 때문에 저기 나방, 진딧물, 벼룩벌레는 예방은 되지만 뭐 또 귀뚜라미 때문에 싸이매트를 한 번 더 방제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게 했는데도 이제 청벌레가 끼거나 아니면은 침지를 못한 상태에서 나갔기 때문에 벌레가 끼시는 분들은 또 벌레약을 해야 되겠죠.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집에 있던 약들을 쓰셔가지고 방제를 하셨던 분들이 방제가 안 되신 분들이 많아요. 또 이렇게 보조사업으로 이제 벼 하시는 분들이 뭐 여러 가지 약들을 받으셨는데, 어, 그 약으로는 좀 방제가 안 돼서 제일 방제가 되는 약, 그리고 나방이랑 벼룩벌레가 같이 방제되는 약이 있습니다. 나방도 잘 죽고 벼룩벌레도 잘 죽는 거, 어, 이게 제라진이나 모스킬이라고 하는 거, 요런 제품들은 나방도 잘 죽지만 벼룩벌레도 같이 잘 되기 때문에 초기에 방제하기가 굉장히 좋은 약입니다. 요런 약들로 해서 방제를 해서, 어, 청벌레를 잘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 보면은, 어, 심기 전에, 어, 베리마크나 미네토 듀오를 사용해서, 어, 청벌레, 그리고 진딧물, 그리고 벼룩잎벌레를 예방을 하고, 어, 약 한 십오 일에서 삼십 일 뭐 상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밝은제 같이 해서 활착하는 데 도움을 주고, 그 다음에, 어, 심고 나서는 잎제, 사이메트나 대풍 같은 거를 사용해서 귀뚜라미나 벼룩벌레 다시 한번 방제를 하고, 그래도 청벌레가 이제 끼게 되면은 제라진이나 모스킬처럼 청벌레랑 벼룩잎벌레가 잘 듣는 엽면 살포를 할 수 있는 약을 해서 청벌레를 잡으면 됩니다. 어, 이렇게 요약하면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게 지금 배추가 고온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살아남기에도 힘들고, 그리고 심고 나서도 좀 벌레에 대한 피해가 굉장히 많아서 뉴스에도 많이 나오죠. 이제, 어, 한국에서 김치를 보기가 어렵다, 배추를 키우기가 어려울 거다라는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방법들을 많이 연구하고 있고, 또, 또 우리나라의 수많은 연구원 분들이 저기 앞으로 배추를 계속 키울 수 있게 연구 중이니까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, 잘 방제해서 올해도 절임 배추 그리고 맛있는 김치 먹을 수 있길, 저도 맛있는 김치 먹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모든 배추 농사 지시는 분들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